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서울에 사는 사십 대 여자입니다. 사실 결혼 생각 없이 살고 있었는데 저희 부모님은 제가 서른 넘어도 결혼 안 하니까 발을 동동 구르셨어요. 결국 삼십 대 초중반은 회사 끝나면 엄마 아빠가 주선해준 선자리를 나가면서 시간을 보내곤 했었네요. 그런데 그 남자들이 하나같이 눈에 차지 않았어요. 그도 그럴 것이 저 정말 모자란 것 없이 살았거든요. 저희 엄마 아빠는 자수성가하신 사업가세요. 젊은 시절 죽도록 고생하셔서 의류사업에서 성공하셨죠. 사업 성공해서 저와 남동생 키우는데 아낌없이 쓰셨어요. 물론 아들을 더 위하시긴 하셨지만 저도 모자란 것 없이 누리고 살았었어요. 엄마 아빠가 교육열도 높으셔서 고등학교 때는 고액 과외받아 성적 끌어올려서 서울에 있는 남들 다 아는 대학 나왔고 미국 연수도 이 년 갔다 왔었거든요. 다녀와서는 외국계 회사에서 근무하고요. 그러니 웬만한 남자가 눈에 들어오겠어요. 좀 잘생겼다 싶으면 벌이가 시원찮고 벌이가 괜찮다 싶으면 인성이 틀려먹었고 그런 남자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삼십 대 후반까지 결혼을 안 하고 있으니 저희 부모님께서는 주변에서 딸 어떡할 거냐고 독촉을 많이 들으셨어요. 그런 얘기 듣고 오는 날이면 저를 들들 볶으셨죠. 눈이 그렇게 높아서 어떡할래? 누구 하나라도 빨리 골라잡아 어여 결혼해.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아예 무시할 수는 없었어요. 부모님이 지금까지 키워주셨는데 아예 부모님 뜻에 반하게 혼자 살 순 없겠다 싶더군요. 서른 중반 넘어서부터는 선자리에 진지하게 나가기 시작했었어요. 그래도 저희 엄마 아빠 사업이 탄탄하니 좋은 선자리가 많이 들어왔고 그중 한 사람과 마음이 맞아 연애를 하게 되었죠. 그 사람은 사실 조건으로는 저보다 한참 밑지는 사람이었어요. 집안은 평범하고 그 사람 하나 열심히 공부해서 석사학위 따서 대기업 다니고 있었어요. 벌이도 그리 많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제 벌이가 더 많았거든요. 그렇지만 워낙 성격이 서글서글하고 외모도 제 스타일이라 제가 먼저 반하고 말았죠. 연애를 하다 보니 시댁에서는 결혼을 서두르시더라고요. 둘 다 나이도 있고 더 망설일 게 뭐 있냐는 식이었어요. 저도 어느 정도 공감은 했지만 그래도 일, 이 년은 만나야 하지 않나 싶었는데 남자친구가 덜컥 프로포즈를 하더라고요. 호텔에다 풍선이며 꽃으로 장식해놓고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했고 저와 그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만난 지는 오 개월밖에 안 됐지만 저를 일생을 같이 할 여자라고 생각한다더군요. 그 말에 저 역시 마음을 결정 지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하루 정도 고민 끝에 결혼을 하겠다고 약속했고 그 이후로 모든 과정이 순탄했어요. 양가 상견례 때 만난 시어머니는 너무도 좋으신 분 같았어요. 흔히 시어머니라고 하면 생각되는 이미지는 약간 독하고 무서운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저희 시어머니는 저를 친딸처럼 생각하시겠다며 너무나도 다정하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저희 부모님께서도 제가 정말 좋은 시댁을 만난 것 같다며 흡족해 하셨어요. 문제는 여느 신혼부부들 다 그렇듯 집과 예단, 혼수 등 결국엔 돈 문제였어요. 이 부분을 시댁과 잘 상의하면 될 일이라고 안일하게 생각했었어요. 어느 날 남친이 어머님한테 받았다며 종이 한 장을 건네더군요. 뭔가 싶어 봤더니 예단과 혼수 내역이 쭉 적힌 종이었어요. 품목뿐 아니라 명품 브랜드 리스트까지 아예 정해주셨더군요. 저는 깜짝 놀랐죠. 이렇게 노골적으로 많이 바라실 줄은 몰랐거든요. 남친은 엄마하고 상의해봐 하며 모든 걸 어머니께 일임했어요. 그때는 제가 알아서 처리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해서 어머님을 만나 뵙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머니, 이 종이에 적힌 예단들 제가 다 해야 되는 건가요? 조금 과하다 싶어요. 저랑 오빠는 저희가 모은 돈으로 집만 마련해서 작게 시작하고 싶은데요. 사실이 그랬거든요. 남친과 제 나이가 적지 않으니 모은 돈이 꽤 돼 있었고 그 돈이면 시댁과 친정이 가까운 아파트 전세는 넉넉히 들어가고 대출을 받으면 매매도 가능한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굳이 예단 같은 데 낭비를 해서 모은 돈을 버리기 싫었어요. 예단 혼수 리스트 전부 계산해보니 억대 돈이 나오더라고요. 어머니께서 제 말을 듣더니 생글생글 웃으면서 그러시더군요. 결혼이란 게 집만 마련해서 될 일이 아니고 집안 간에 맺어지는 일이잖니. 대충 할 일은 아니야. 요새 아무리 간소화해서 결혼한다지만 그건 돈 없는 사람들이나 그렇게 하는 거고 우린 사정이 다르잖아. 너희 친정에서 도와주시지 않겠니? 이 말을 듣고 저는 더욱 당황했습니다. 어, 저희 친정이요? 저는 친정 부모님 도움은 안 받으려고 했는데요. 어머, 얘. 부모님께서 그런 뜻인 거니? 아니면 내 뜻이 그런 거니? 부모님 생각은 다르실 거다. 하나밖에 없는 딸 시집 보내는데 모자란 것 없으신데 왜 그냥 맨몸으로 시집 보내려고 하시겠어? 부모님과 상의해서 예단 잘 마련해봐. 요새 아들 장가 보내면서 그 정도 안 받는 집은 없다더라. 내가 과하게 요구한 거 아니다. 아들 장가 보내면서 저 정도도 못 받았다면 다들 부끄러워한단다. 사돈들도 이해하실걸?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는 말이 정말이더군요. 제가 당황하든 말든 시어머니는 아무렇지 않게 시종일관 웃으면서 말씀하시니 제가 그 페이스에 말리게 되더라고요. 결국 일단 어머니와의 대화는 제가 지고 부모님과 상의를 했습니다. 부모님께 예단 내역을 보내드리니 입을 떡 벌리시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누가 봐도 과한 요구들이 많았거든요. 시어머니 밍크의 명품 가방에다 화장품 같은 소소한 물건들. 혼수는 무조건 최상급 라인으로 바라셨어요. 곰곰이 생각해보니 저희 집에서 사업을 크게 하시니까 이참에 한몫 바라는 건가 싶더라고요. 부모님께 죄송스러워서 결혼을 다시 생각하겠다고 이사를 얘기했더니 아빠가 펄쩍 뛰시더라고요. 그럼 파혼하겠단 거냐? 살다 보면 별일 다 있는데 이런 일로 파혼은 무슨. 부모가 못해줄 정도면 몰라도 다 해줄 수 있는 거 왜? 네가 왜 파혼 딱지를 붙여? 걱정 마라. 엄마 아빠가 다 알아서 할게. 저희 부모님은 해줄 수 있는데 왜 안 해주겠냐며 괜찮다 하셨습니다. 결국 저희 집에서는 시댁의 요구를 받아들여 억대의 예단과 혼수를 마련했습니다. 집은 남편 반, 저 반 보태서 사게 되었고요. 그러고 나니 제가 결혼에 쓴 돈이 훨씬 많게 되었더군요. 결혼 앞두고 싱숭생숭했지만 좋게 생각하려 애를 많이 썼어요. 잘 살기만 하면 그만이지. 시댁에도 이 정도 했으니 시집살이는 없겠지. 그렇게 좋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정대로 결혼식을 올렸고 신혼살림을 시작했습니다. 신혼이래도 별다를 건 없었어요. 저와 남편은 각자 회사를 나가고 저녁에 들어오면 같이 집안일하고 저녁 차려 먹고 그런 식으로 지냈습니다. 남편은 워낙 다정한 사람이라서 시키지 않아도 집안일이며 요리며 잘했고 결혼생활 만족도가 높았죠. 그런데 시댁 문제가 묘하게 거슬렸어요. 저희 신혼집은 친정과 시댁 딱 가운데 있고 차로 이십 분 정도씩 걸리는 거리에 있었어요. 한 달에 한 번 친정 시댁 방문을 드렸는데 친정에 가면 뭐 하나라도 더 주시려고 그러고 저희 돈 버는 거 아시면서도 무슨 일 있을 때마다 핑계 삼아 용돈 주시고 그러셨어요. 그런데 시댁은 전혀 딴판이었죠. 일단 가면 마트에 가자고 저를 이끕니다. 그래서 저녁거리를 산다면서 쓸데없는 물건들을 잔뜩 카트에 담더라고요. 어떻게 봐도 저녁거리는 아닌 음식들이나 주방용품 같은 것들이요. 그렇게 한두 달치 생필품을 다 사고 계산대에서는 시어머니가 나 몰라라 하고 계시더군요.
자연스레 제가 카드를 내밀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장을 보고 오면 잠깐 산책할 겸 근처 백화점에 가자고 하세요. 백화점을 가면 어머니께서 구경을 하시다가 옷이든 소품이든 꼭 하나씩 오래 붙잡고 구경을 하시거든요. 산다고 하시면서 이상하게 계산은 또 저한테 떠넘기시고요. 그런 일이 몇 달이 반복되자 저 역시 친정과 시댁이 비교되고 시댁에는 점차 가기 싫어졌습니다. 제 벌이가 좀 되고 저희 친정이 잘 산다는 이유로 자꾸 요구를 하시는 게 불공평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남편한테도 볼멘 소리를 몇 번 했습니다. 시댁만 갔다 하고 나면 수십에서 수백만 원대까지 돈을 쓰고 오니 우리 돈은 언제 모으냐고요. 그랬더니 남편도 하하 웃다가 그러더군요. 아, 부모님들이 나중에 우리 모른 척 하시겠어? 저축은 되는 대로 하자. 아등바등 그렇게 살 필요 있어? 저도 좀 짜증이 나서 물었어요. 시댁은 가진 것이라곤 달랑 집 한 채이고 재산이라곤 없는데 모른 척 하고 말 게 뭐가 있겠어요. 오빠, 부모님들이란 게 누구를 말하는 거야? 오빠네? 우리 친정? 어머님 아버님은 우리한테 물려주실 것도 없잖아. 결국 다 우리 집에 기대게 되는 거잖아. 아, 그런 게 아니고. 알았어, 알았어. 우리 부모님도 생각이 있으시겠지. 지금은 능력 좋은 며느리 얼마 전에 들여서 들뜨셔서 그래. 내가 잘 얘기해 볼게. 그렇게 어물어물 넘어갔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후로도 별반 달라지는 건 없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나아지기는커녕 대놓고 생활비나 용돈도 달라고 요구하시더라고요. 아버님이 일하시고 저축해둔 돈도 좀 있으실 텐데 왜 그러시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남편과 그 문제로 싸우는 날들도 많아졌습니다. 저는 저대로 남편에게 따질 것이 많았고 남편은 그런 저에게 한 번도 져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너희 친정 좀 잘 산다고 우리 집 무시하는 거야? 우리 엄마 아빠가 바라면 뭘 얼마나 바랬다고 그 난리야. 나도 남자고 자존심이 있지. 처가애들 손 벌릴까봐 그러냐? 야, 걱정 마. 너희 집 돈 더러워서 안 써. 이렇게 나오니 저도 참 결혼 생활이 암담해지더라고요. 부모님께는 말씀도 못 드렸죠. 이런 사실 알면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그래서 한동안 친정도 시댁도 가지 않고 지냈어요. 시댁에는 남편 혼자 갔다 오거나 말거나 내버려 두고 친정에는 제가 가끔 전화 연락이나 드리고 그랬죠. 엄마 얼굴 보면 속상한 심정 다 들킬까봐 제가 일부러 멀리 했었네요. 그런데 어느 날 친정엄마가 연락이 오셨어요. 집을 이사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당연히 마음에 드시는 집으로 가셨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엄마 목소리가 가라앉아 있고 해서 집에 대해 물어보니 말씀을 제대로 못 하시더라고요. 그 주 주말에 남편과 함께 엄마가 알려준 주소로 찾아갔습니다.
그동안 제가 제 살 길 너무 바빠서 무심했구나 싶었고 부모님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지 겁이 났습니다. 부모님께선 예전 집보다 훨씬 작고 낡은 빌라에 자리하고 계셨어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고 제가 울면서 물었어요. 아, 너의 아버지 사업이 저번에 수출한다고 그랬던 물건이 아, 일이 좀 꼬였어. 은행에선 독촉하지 돈은 다 묶여있지. 일단 집 팔아서 여기로 왔다. 다 늙어서 이게 뭔 일인가 모르겠어. 일단 급한 불은 껐는데 집은 너무도 초라하고 작았습니다. 난방도 잘 되지 않는 집에서 살 저희 부모님이 너무 안타까웠죠. 사업일은 제가 잘 모르지만 분명 큰 문제가 있어서 다 넘어가게 생긴 것 같았어요. 남편은 엄마 아빠랑 제가 대화 나누는 동안 한마디도 안 하더니 불쑥 일 때문에 먼저 가봐야겠다며 일어나더라고요. 급한 일이 생겼나 그냥 짐작만 했어요. 남편 가고 저희 엄마가 그러시더라고요. 저 사람도 얼마나 놀랬겠냐. 가서 잘 얘기해라. 엄마 아빠가 사업은 어떻게든 잘 해볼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그렇게 마무리 짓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에 오니 거실 불도 켜져 있고 남편 신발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안방에선 뭔가 전화하는 듯한 소리가 두런두런 들렸어요. 저도 모르게 발소리를 낮추고 문 옆으로 가서 통화 내용을 엿들었어요. 아, 엄마, 완전 망했어. 망했다니까. 산동네에 집 같지도 않은 빌라에서 있는데 진짜 어이없어서 지네 집 잘 산다고 그렇게 유세 떨더니 다 망했나 봐. 심장이 두근거렸죠. 저희 집 얘기를 하는 게 분명했습니다. 그 말투는 분명 걱정은 아니었어요. 아, 근데 엄마, 이제 어떡하지? 좀 잘 구슬려서 사업이랑 재산 다 내 쪽으로 물려주게 하려고 했는데 이제 완전히 망해서 다 틀렸어. 짜증나 죽겠네 진짜. 친정 잘 산 데서 꼬셔서 결혼했구만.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다 망해갖고 이게 뭐야 진짜. 심장이 터질 듯 했습니다. 더 듣고 있을 수가 없어서 문을 박차고 들어갔더니 남편이 얼른 전화를 끊더군요. 그러면서 저를 힐끗 보더니 왜? 다 들었어? 이러더라고요. 제가 마구 악을 쓰면서 소리를 질렀어요. 야, 네가 인간이냐? 다 들었냐고? 어, 그래 다 들었다. 너 같은 거랑 같이 못 살아. 나랑 결혼한 이유가 그거였어? 돈? 남편은 어이없다는 듯이 헛웃음을 지으면서 저한테 그러더군요. 야, 넌 조건 안 받냐? 나한테만 그러지 마. 서로 조건 따져서 선봐서 결혼한 거잖아. 가뜩이나 짜증나는데 왜 이래?
남편의 그런 반응에 견딜 수 없었던 저는 결국 그 길로 신혼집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갈 곳은 친정밖에 없었죠. 친정에 가서 그동안의 일들, 남편이 했던 말들 모두 털어놓고 이혼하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요새 이혼은 흠도 아니고 저렇게 삐뚤어진 사람과 평생 살 수는 없다고 단호하게 말씀드리니 이해하시더군요. 한숨 푹 쉬시면서 미안하다. 부모가 못나서 너까지 고생시키는구나 하시며 눈물 지으시는데 그날은 영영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저희 가족 모두 서로 부둥켜 안고 엉엉 울었어요. 바로 이혼 절차 밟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제가 이혼 얘기하니까 할 테면 하라 그러더군요. 자기도 미련 없다고요. 저희 집이 망했으니 미련이 없는 거였겠죠. 이혼이 생각보다 절차가 복잡해서 일단 별거하는 걸로 정리해두고 저는 집을 옮겼습니다. 부모님 옆에서 사업을 도와야 했거든요. 사업을 크게 하셨지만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 없이 두 분이서 주먹구구식으로 하신 부분들이 보이더라고요. 직원들도 두고 하셨지만 허점이 많았고요. 자료를 정리해보니 수출건은 손해를 보더라도 일단 접어두고 수출 때문에 등한시되었던 국내 판매에 힘을 써야 다시 일어날 수 있겠더라고요. 저랑 동생이 달라붙어서 홈페이지도 만들고 각 지역마다 다니면서 직접 티셔츠 등 단체로 입는 옷들도 홍보하고 인터넷 판매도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은 그동안 알던 곳에만 고정적으로 납품을 하고 계셨거든요. 알고 보니 저희 물건이 좋다는 걸 알고 있음에도 접근성이 떨어져서 주문을 못했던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에게 더 다가갈 수 있게 인터넷 판매를 활성화시켰지요. 일 년쯤 정신없이 지냈던 것 같아요. 남동생도 저도 원래 하던 일 다 접어두고 부모님 사업 다시 일으키는데 온 힘을 다했죠. 처음에는 길이 보이지 않는 느낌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일이 풀리더군요. 수출건의 손해를 국내 판매로 다 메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 이야기는 업계에서도 유명하게 퍼졌어요. 다들 저희 망하는 줄 알았다며 대단하다고 웃더라고요. 일단 그렇게 사업이 좀 나아지자 낡은 집에서 다른 집으로 이사도 가능해졌어요. 집을 판 건 일단 급한 불을 끄려고 그랬던 거니까요. 예전보단 작지만 그래도 엄마 아빠 지내시기 편한 아파트 전세로 옮겼습니다. 그러는 동안 남편은 단 한 번도 연락이 없었어요. 그래도 같이 살던 사람인데 어쩜 그럴 수 있나 싶긴 했어요. 생각해보니 저는 그 사람에게 돈으로밖에 의미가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 이제 별거에서 이혼으로 정말 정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업은 다시 일으켰지만 그래서 그 사람과는 더더욱 살기 싫어졌어요.
저희 집 어려울 때 같이 힘들어하고 슬퍼했다면 저희는 더욱 단단해졌겠지만 그 사람은 아니었잖아요. 전화해서 이제 이혼 절차 밟자니까 흔쾌히 응하더군요. 사업이 잘 된다거나 그런 얘기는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떻게 돌변할지 알 수 없었으니까요. 서류들 다 제출하고 재산 나누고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혼 처리된 것을 보니 마치 꿈을 꾼 것 같더라고요. 남편이 제게 그런 흑심만 가지고 접근했을 줄은 정말 몰랐었거든요. 시댁 일로 서운했을 때도 그냥 남자들은 무심한가 보다 그렇게만 생각했죠. 한동안 싱숭생숭 지내고 있었는데 어느 잡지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최근에 인터넷 판매로 화제여서 인터뷰를 하고 싶다는 것이었죠. 사업 홍보에도 확실히 도움이 될 것 같아 흔쾌히 응했어요. 여성 잡지에 꽤 큰 기사로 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기자와 인터뷰를 하고 기사가 났다는 연락만 받고 너무 바빠서 그 기사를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지나갔었어요. 그런데 기사가 나고 얼마 후 남편이 전화가 왔습니다. 뭐 처리가 안 된 것이 있으니 지금 시댁으로 와달라고 그러더라고요. 뭐가 처리가 안 된 건데 이혼 다 끝났잖아. 전화로 얘기해. 아, 그럴 수가 없어. 이건 만나서 얘기해야 돼. 우리 집으로 와줘. 어? 꽤 간절하게 부탁을 하더라고요. 진짜 뭔가 이혼에 문제가 있었던 것이면 깔끔하게 처리하고 싶어서 일단 시댁으로 갔습니다. 남편도 집을 빼고 시댁으로 들어갔거든요. 시댁 식구들 보는 거 싫었지만 한사코 그쪽으로 와달라 해서 일단은 갔어요. 들어갔는데 시어머니가 활짝 웃으며 저를 반겨주시더라고요. 이혼한 며느리가 뭐 예쁘다고 반기는지 의아했는데 바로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탁자 위에 제 기사가 나온 잡지가 떡하니 있더라고요. 잡지를 읽으신 거죠. 잡지에는 저희 회사 매출이며 그동안 있었던 일들, 다시 사업이 번창하는 얘기까지 전부 나와 있었거든요. 남편이 덜컥 무릎을 꿇더라고요. 자기야, 내가 정말 미안해. 자기도 알지? 내가 자기한테 잘하려고 그랬었는데 그때는 내가 미쳤었나 봐. 그냥 장인어른 걱정도 되고 그런 마음을 그렇게 표현했던 것 같아. 우리 다시 잘해보자. 어이없어 피식 웃었습니다. 그 속을 제가 모를까 봐요. 저희 시어머니도 제 팔을 붙들더니 저에게 애원하시더군요. 예, 그러지 말고 다시 생각해보자. 안 그래도 우리 애랑 너랑 이혼시키는 거 너무 속상했어. 너도 그렇지? 이혼 딱지 붙어서 좋을 게 뭐 있어. 이혼해서 여자 혼자 어떻게 살아. 우리가 잘못했다. 응? 마음 풀고 다시 잘 합쳐보자. 제 팔을 붙잡은 그 손을 거세게 뿌리쳤습니다. 잡지 보셨어요? 그래, 우리가 너무너무 잘못했지. 어려울 때 같이 도왔어야 하는 건데 우리 애 엄청 야단쳤어. 장인어른 사업 그렇게 되었으면 사위가 도와야 한다고. 아직 젊고 살 날 많잖니? 서로 이해하고 다시 잘 살아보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였죠. 제가 미쳤나요? 그 속으로 다시 들어가게요. 이혼 경력 저는 아무렇지 않아요. 어차피 처음부터 혼자 살 생각이었고 차라리 잘 됐다 싶기도 했어요. 연애만 해도 그만이고 그러다 결혼할 수도 있겠지만 전 남편과 재결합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죠. 이제 와서 구질구질하게 이러는 거 진짜 꼴불견인 거 아세요? 오빠, 그만 일어나. 무릎 아니라 뭘 꿇어도 내 마음 변하지 않아. 어머니도 정신 차리세요. 거지근성 좀 고치고 사시고요. 제가 독하게 말했음에도 자존심은 개나 져버렸는지 저를 계속 붙잡고 얘기를 해보자는 둥 다시 생각해달라는 둥 매달리더군요. 이미 정리 다 됐는데 제가 생각할 게 뭐 있나요? 뿌리치고 나오려니 뒤에서 어머니가 주저앉아서 엉엉 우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얼마나 고사하던지요. 전 남편은 그 이후로도 내내 문자나 전화를 해가면서 저한테 매달렸어요. 짜증나서 핸드폰 번호도 바꿔버렸죠. 그러니까 사업장까지 전화해서 절 바꿔달라고 그러더군요. 야, 한 번만 더 이러면 스토킹이든 영업방해든 신고할 거야. 제가 버럭버럭 욕까지 하면서 소리를 지르니 놀랐는지 전화는 다시 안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의 결혼 생활은 끝이 났습니다. 후에 소개시켜줬던 사람 말을 들으니 남편이 술로 매일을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시댁도 매일 가슴치고 있고요. 속이 쓰리겠죠. 저는 요새 홀가분합니다. 아직은 연애도 하고 있지 않아요. 나이가 사십이 넘었지만 전혀 조급하지 않습니다. 한번 되어본지라 이제는 결혼을 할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하더라도 정말 신중하게 결정할 것 같아요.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